자, 이번에는 자기유지 회로의 또 원리와 또 회로를 한번 구성해서 작품까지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자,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역시 이렇게 플러그를 꽂아서 전원을 공급받아서 램프를 연결하면 이렇게 램프에 노란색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어떤 때는 이제 켜고 싶을 때는 꽂고, 끄고 싶을 때는 빼고, 이게 불편했기 때문에 스위치를 하나 달자 해가지고 스위치를 달아본 곳이 이렇게 A 접점을 하나 달아봤었죠. A 접점을 한번 달아봤고, 당연히 얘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불이 들어오죠. 누르게 되면 불이 들어오고, 떼면 꺼지고, 누르면 들어오고, 떼면 꺼지고, 이렇게 우리가 전에 살펴봤던 내용인데, 문제는 떼면은 꺼져 버려 가지고 한번 누른 뒤에 그냥 얘가 계속 불이 켜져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응? 떼는 순간 꺼져 버리는 거야. 눌러서 누른 상태로 손을 떼도 그냥 그대로 좀 빛이 계속 램프가 좀 켜져 있으면 좋은데, 그래서 어떤 방법을 생각했냐면 아주 원시적인 방법이죠. 바로 여기를 묶어버리는 거야. 밴드나 케이블 타이로 얘를 이제 묶어버리는 거지. 이렇게. 예? 손을 떼도 이 녀석이 계속 불이 들어오도록 이렇게 묶어버린 것을 원칙적으로 이것을 자기 유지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상태를 유지하고 싶다 그 얘기야. 응? 그리고 자, 처음에는 이대로 만족해서 껐다 켰다를 했는데 켜고 있으려면 계속 얘를 누르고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계속 접점을 유지하려면 이 녀석을 이렇게 케이블 타이나 밴드로 이렇게 꽉 이렇게 묶어버렸다는 거지. 그것을 우리가 자기 유지인데요. 이건 너무나 원초적인 방법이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내가 손을 떼도 이렇게 계속 회로가 연결이 돼서 뭔가 유지가 되도록 하는 것을 한번 구현해 보고 싶다라고 할 때 바로 우리가 릴레이를 이용해서 이런 상태를 한번 만들어 보자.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자, 이런 상태를 한번 만들어 봤어. 좀 처음에 복잡해 보이죠? 복잡해 보이지만 한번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앞에서 우리가 봤기 때문에 저기 여기 릴레이라는 게 있고요. 일단 또 램프가 이렇게 있고, 거기에 여기 푸시 버튼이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 푸시 버튼이 있어. 그래서 뭔가 손가락이 준비가 돼 있네. 얘를 누르려고 해. 일단은 이렇게 전원을 공급을 했는데도 여기에는 아직 얘가 오픈이 돼 있어서 전원 공급이 안 되고요. 여기도 당연히 A 접점이야. 여기 릴레이에 A 접점 두 개를 쓰고 있네. A 접점이라서 얘도 전원이 공급이 안 돼서 불이 안 들어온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내가 이 손가락으로 이 A 접점을 버튼을 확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일단 전원이 연결이 돼서 여기 릴레이에 전원이 공급이 되고 얘가 바로 여자가 되겠죠. 릴레이가 여자가 돼요. 자, 릴레이가 여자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접점들이 반대로 동작하죠. 얘가 릴레이 접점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떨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얘는 붙게 되고 얘도 붙게 된다는 얘기지. 응? 자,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거기까지. 자, 현재 선생님 손가락으로 얘를 버튼을 딱 누르면 얘가 여자가 되고 얘가 붙고 얘도 붙어.
아, 그럼 일단 여기 불은 들어오겠네. 그쵸? 얘도 붙고 얘도 붙는 거야. 자, 갑니다. 손으로 눌러봅니다. 눌렀어. 이렇게 눌렀더니, 오호, 눌렀더니 여기가 이제 전기가 통해서 릴레이 여자가 됐고요. 아까 여기 떨어져 있던 것이, 그렇지, 여기 떨어져 있었지. 그것이 여기도 붙고 여기도 떨어져 있던 것이 이렇게 지금 붙어가지고, 아무튼 여기에 지금 우리가 램프가 지금 점등이 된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자기 유지 뭡니까? 손가락을 떼도, 그러니까 요 녀석을 밴드로 안 붙여도, 과연 이게 불이 계속 유지가 될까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자, 이걸 하기 전에 한번 머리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 녀석을 손을 딱 떼면 이 녀석이 A 접점이 이제 오픈이 되죠. 연결이 돼서 얘는 전기가 통하지 않아. 전기가 통하지 않는데 가만히 보니까 얘는 지금 A 접점이 붙어 있어서 그럼 이쪽으로 지금 전원이 공급이 될 거고, 릴레이가 전원이 공급이 돼 있다는 것은 뭐야? 이 상태를 계속 얘도 릴레이에 지금 A 접점, 릴레이 A 접점이니까 그대로 유지가 될 거다 그 얘기지. 아, 요 녀석의 손가락을 떼서 여기가 연결이 안 되는 상황에도 이제는 여기에 연결이 되고 릴레이가 지금 여자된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니까 바로 이것도 지금 릴레이가 지금 여자된 그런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될 거다 그 얘기죠. 자, 한번 손 떼볼게요. 한번 손을 탁 떼보니까 그러네. 여기가 손을 떼도 요 녀석엔 계속 전원이 공급이 돼. 릴레이에 전원이 공급이 되고, 이건 릴레이 속에 있는 A 접점 두 개도 마찬가지. 원래는 떨어져 있던 것이 지금 얘가 여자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얘도 지금 붙어 있고 얘도 붙어 있게 된다는 얘기죠. 아하, 이게 바로 손가락을 떼도 자기 유지가 되는 상황이 이걸 바로 자기 유지구나. 이것을 바로 이 릴레이를 이용해서 이 자기 유지 회로를 구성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참 어떻게 보면 여기 이렇게 참 연결한다는 걸 생각하기가 이게 단순한 것 같아도 사실은 대단한 거죠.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자기 접점, 자기 유지, 응? 이걸 만들어낼 수 있을까? 참. 응? 자, 다시 앞으로 가서, 자, 이 상태에서 자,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녀석을 딱 누르게 되면 얘가 연결이 돼서 여기 릴레이가 여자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녀석은 이제 반대로 동작해. 떨어져 있던 것은 여자가 되는 순간 릴레이 A 접점이라고 지금 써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 요거 녀석은 아무튼 하나로 봐야죠. 요거 릴레이 속에 들어있는 거야, 지금 이게 다. 응? 그래서 이 녀석이 붙어버린다 그 얘기야. 얘가 붙어버려. 그러니까 누르는 순간 얘도 여자가 되고 얘도 붙어서 불이 들어온다는 거지. 그것이 바로 이 상태죠. 누르는 순간 전원이 공급되면서 동시에 얘가 붙어가지고 얘도 공급이 되고 얘도 지금 전원이 공급이 된 상황이죠. 불이 들어왔고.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탁 떼도 어떻게 됩니까? 떼도 얘는 전원 공급이 여기는 안 되지만 지금 여기로는 계속 전원이 공급이 되고 있어. 그쵸? 딱 떼니까 여기로는 계속 전원이 공급이 돼서 릴레이는 계속 여자 상태가 지속이 되고요.
원래 상태가 아닌 A 접점도 붙어 있고 여기도 A 접점도 붙어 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되면서 여기에 램프, 이 결과물이죠. 이 녀석이 계속 불이 켜 있게 된다. 그러면서 이것이 바로 자기유지 회로다라고 얘기를 하겠다는 거지. 자, 이해가 되나요? 자, 이걸 좀 이해하면 이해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노력하고, 자, 이제 이 자기유지 회로를 이제 실제로 우리가 한번 회로도를 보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 자기유지 회로를 이렇게 지금 주어진 거죠. 지금 이 그림 똑같아. 이 앞에 있는 지금 여기서 설명했던 그림하고 사실은 똑같은데 뭐가 하나가 늘었냐면 여기 푸시 버튼 2라고 그래서요. 이 푸시 버튼은 지금 현재 B접점으로 여기 지금 요 사이에 지금 들어간 거야. 사실상 여기에 이렇게 해서 여기 B접점으로, 아니 B접점이 붙어야 돼. B접점으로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그게 하나가 지금 추가된 거야. 이건 이제 곧 설명하겠지만 얘는 이 자기 유지를 이제 풀기 위해서 마지막에 우리가 소위 리셋, 원상태로 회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일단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 역시 단자대에서 MCCB 똑같이 전원 공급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기에 보면 이게 지금 릴레이야. 여기 요것이 릴레이야. 이것이 릴레이 하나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릴레이에 해당되는 릴레이 A, 릴레이 A라고 하는 것은 릴레이 속에 들어있는 A 접점 지금 두 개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고, 거기에 푸시 버튼 하나, 푸시 버튼 둘, 얘는 A 접점이죠. 얘는 B 접점이고, 그 다음에 램프가 이렇게 하나씩 동원이 되네요. 그래서 이 작동 설명을 지금 여기 이렇게 해놨는데 이걸 같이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면, 만약에 여기 MCCB 이 녀석을 on 하게 되면 일단 어떻게 됩니까? 전원이 일단 들어가서 여기도 A 접점, A 접점, A 접점이니까 오, MCCB를 올린다고 해도 변화는 하나도 없겠네, 이쪽에는. 그렇죠? 모두가 다 오픈이 돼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푸시 버튼 1을 누르려고 지금 손가락이 대기하고 있죠. 이 푸시 버튼 1을 누르려고 손가락을 이제 눌러서 얘를 탁 누르는 순간, 딱 누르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딱 붙어서 전원이 공급이 되죠. 얘도 지금 붙어 있는 거야, 이미. 누르는 순간 전원이 공급되면서 지금 R이 여자가 되고, 여자가 되었다는 건 뭡니까? 릴레이 속에 들어있는 이 접점들, A 접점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이것은 지금 떨어져 있지만 붙어버리게 되면서 L2에 불이 들어오게 된다, 그 얘기죠. 한번 볼까요? 자, 이 녀석을 손가락을 탁 눌러볼 거야. 하나, 둘, 셋, 탁 눌러보니까 오호, 이제 비로소 전기가 이렇게 공급이 돼서 릴레이가 여자가 됐고, 릴레이가 여자가 됐다는 얘기는 요 두 녀석이 이제 A 접점이 붙어버린 거죠. 응? 둘 다 붙은 거야. 그러면서 다시 오, 여기에도 전원이 현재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전원이 둘 다 공급되고 있는 시스템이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에도 L1에도 불이 들어온 거지. 이 상태에서 이제 푸시 버튼 1을 떼는 거죠. 푸시 버튼 1을 떼는 거지. 그게 이제 자기유지죠. 요거를 이제 이렇게 떼게 되면, 오호, 떼게 됐어도 여기에는 이제 전원이 공급이 안 되지만 이쪽을 통해서 지금 계속 전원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릴레이에는 계속 여자가 이루어져 있고, 역시 얘는 릴레이 속에 있는 접점이기 때문에요. 오호, A 접점은 붙어 있게 된다. 그래서 계속 손가락을 떼도 여기에서는 계속 전등이 들어와 있는, 아, 이 상태가 바로 자기유지라고 할 수 있겠구나. 자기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 켜고 여기서 요리하고 공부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뭐야, 이제 얘를 이제 끄고 자야 돼요. 끄고 자야 돼. 어떻게 하면 돼? 당연히 이걸 차단기를 딱 내려도 되지만 조금 더 멋지게 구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푸시 버튼 2를 여기다 놓은 거죠. 자, 푸시 버튼 2를 딱 누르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제 푸시 버튼 2를 딱 누르게 되면, 자, 이 상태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푸시 버튼 2를 누르게 되면 여기 공급되어 있는 것이 뭐야? 여기가 오픈 떨어지면서, 아, 릴레이가 이제 원상태, 그쵸? 소자된다 그러지. 릴레이가 원상태로 돌아가. 자기가 없어져 버려. 소자가 돼버려. 소자가 되면 뭡니까? 릴레이 속에 들어있던 모든 접점들이 뭐가 됩니까? 원상태로 복귀라는 거죠. 원상태로. 그치? 그러니까 A 접점 원래 떨어져 있는 상태로 돌아가 버리기 때문에, 아, L2의 전원 공급, 아니 L1의 전원 공급이 안 되면서 바로 소등이 되겠구나. 응? RA 접점이 개방되고, 이것이 개방이 되고 L1이 소등이 되겠구나. 그걸 상상을 해야 돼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 푸시 버튼 2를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딱 눌러버리니까, 오호, 여기에도 이제 더 이상 이쪽을 통해서 전원 공급도 안 되고 릴레이가 소자되고, 아까 여기 붙어 있었던 A 접점이 이제 둘 다 떨어져 버려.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죠. 원래 A 접점은 오픈이에요. 응? 둘이 떨어져 있는 상태로 돌아가니까 당연히 여기에도 전원 공급이 안 돼서 L1이 소등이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푸시 버튼 1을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때도 계속 불이 들어오다가 지금 푸시 버튼 2를 누른 순간에 여기 L1, 응? 이 녀석이 꺼져버리는, 소등되는 그런 회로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이제 한번 상황을 한번 다시 봅시다. 여기에서 푸시 버튼 1을 누르게 되면, 그렇죠. 이게 다 붙어버려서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이때 손가락을 떼도 그렇지, 계속 자기 유지로 여기가 L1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끄고 싶을 때는 뭐야? 푸시 버튼 2를 누르면 이렇게 이것들이 전원 공급을, 얘가 소자가 되고 얘도 원래 상태로 복귀하면서 얘가 불이 꺼져 버리는, 이런 것이 바로 이 회로의 동작의 순서가 될 것이다 그 얘기죠.
자, 이제 이 회로 당연히 우리 뭐 해야 됩니까? 바로 numbering이 중요하죠. numbering만 잘하면 거의 다 끝난 거예요. numbering을 잘해야 돼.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이 부분은, 아이고, 이거 아니지. 이 부분은 하나의 지금 릴레이라고 그랬어요. 하나의 릴레이. 얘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야. 릴레이 속에 다 들어있는 것들이 지금 결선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다시피 4핀 단자대 요거 MCCB 되고요. 차단기. 그 다음에 여기 푸시 버튼 1, 푸시 버튼 2 두 개를 쓰게 되네. 구분해야 되겠죠. 얘는 켤 때, 끌 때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건 릴레이, 요거 릴레이 해당되는 건데 여기까지가 릴레이라고 그랬어. 여기까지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램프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역시 4핀 단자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역시 numbering 중요하니까 자, 또 가봅시다. 자, 여기 1, 2, 3, 4가 있었고 여기도 1하고 4번을 쓸 거고요. 여기도 배선용 차단기 1, 2, 3, 여기가 4, 5, 6이었지. 그래서 여기 1, 3과 이거는 이제 바로 나와야죠. 4, 6이 바로 써지게 되고, 여기도 1, 2, 3, 4에서 여기 1번과 4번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일단 릴레이 빼고는 합시다. 릴레이가 요거죠. 요거 잠깐 놔두고, 자, 여기 뭡니까? A 접점 푸시 버튼 뭐야? Normal open이라고 써야죠. Normal open. 그 다음에 푸시 버튼 여기가 B 접점 뭡니까? Normal close, NC라고 적어야죠. 그 다음에 이거 여기 그냥 L1 L2라고 그냥 바로 적으면 된다고 그랬지. L1 L2 적고요. 마지막 요거 이제 릴레이에서 외워야지. 외웠습니까? 자, 다시 한번 1, 2, 3, 4, 5, 6, 7, 8 이렇게 적고요. 요 녀석이 전원. 아, 전원. 이게 전원이 공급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에 2번과 7번을 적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릴레이에 지금 두 개의 A 접점을 쓰죠. 알다시피 A 접점은 13번과 86 이렇게 두 개가 A 접점이고요. 또 이 두 개, 14번과 85번이 B 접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오, 이거 두 개 있네. A 접점 1386을 쓰면 되죠. 그래서 아까 여기 공통인 거 여기 1, 3 이렇게 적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A 접점 쓰면 되니까 8과 6 이렇게 써주면 numbering이 다 끝난 거야. numbering이 끝났어요. 요거 뭐 외우기 어렵지 않죠. 그래서 numbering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자, 이제 그 기구들 그림 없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한번 numbering하는 연습을 또 해봅시다. 자, 이거 이제 확 보여야 돼. 여기 1, 4번, 1, 2, 3번, 여기도 4, 5, 6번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도 1번과 4번이었고, 자, 우선 릴레이 제외하고 아, 이거 자, 푸시 버튼 A 접점 오픈이죠. Open, normal open. 여기 푸시 버튼 B 접점 normal closed C. 그 다음에 여기 L1, 여기가 L2 이렇게 돼야죠. L1, L2. 자, 그 다음이 이제 릴레이. 자, 릴레이 당분간은 이렇게 그냥 쓰면서 할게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돼서 아, 요 녀석이 전원. 그래서 이거 전원이라고 써. 릴레이를 여자시키는 전원. 그 다음에 여기 릴레이 속에 있는 요거 릴레이 한 군데 있는 속에 있는 A 접점 두 개를 써라 지금 그 얘기이기 때문에 A 접점 13번과 86번 이렇게 두 개가 A 접점 있죠. 알지? 그래서 여기도 13번 적고요. 여기도 86번 적고요. 선생님 이쪽에다 86 적고 이쪽에다 13 적으면 안 되나요? 되겠어 안 되겠어? 당연히 되죠. 응? 당연히 돼. 근데 이제 앞에서부터 13번, 86번 이렇게 적었고요. 응? 계속 얘기한 대로 여기도 ON 해도 되고요. 이쪽도 CN 바꿔도 되고 여기도 L2, L1 바꿔도 되는데 선생님하고 이렇게 계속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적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규칙을 좀 지켜나가자 그 얘기죠. 이렇게 이제 기구 없이도 이렇게 넘버링을 하면 거의 다 끝난 거지. 이 넘버링을 하기 위해서 그동안 우리가 뭐 사실상 이렇게 설명을 듣고 공부를 했던 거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번호만 매기는 거예요. 번호. 그리고 나서는 이제 기구들을 이 번호대로만 그냥 있는 거지. 거기서 무슨 동작에 대해서 뭘 이해하고 이런 게 아니죠. 자, 그래서 방금 전에 썼던 그 넘버링 했던 그 종이를 이렇게 가져다가 옆에 판에다가 붙여놓고 이제 여기 우리가 제어판에다가 지금 기구를 어떻게 배치하든 이건 할 수 있어야 돼. 얘가 이쪽에 와 있든 얘가 저쪽으로 가 있든 뭐 어디로 가 있든 돼 있어야 돼요. 왜? 우리는 번호만 이제 확실하게 알고 연결해 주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자, 우리가 할 때 1번, 4번 연필로 이렇게 쓰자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도 1번, 3번, 여기가 4번, 6번. 그렇죠? 여기도 1번, 4번. 이런 것도 이제 일사천리로 돼야지. 그리고 여기 푸시 버튼 지금 두 개가 아까 있었죠. 근데 여기 푸시 버튼 1은 지금 A 접점을 쓰고 있었지. 푸시 버튼 1은 A 접점. 여기 1은 A 접점. 얘는 B 접점에 이미 붙어 있는 거니까 요 두 개가 A 접점이어서 N, O, A 접점은 오픈이야. 그 다음에 푸시 버튼 2는 NC를 써야죠. NC. 요거 A 접점이야. 얘는 B 접점. 요걸 써야 돼요. 얘는 NC. 이걸 찾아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릴레이 여기 번호 적혀 있지만 다시 연습을 위해서 1, 2, 지금 3, 4, 5, 6, 7, 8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도 L1, L2라고 적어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는 여기에 주어진 대로 이제 선만 연결하면 끝이죠. 자, 이제 자, 주회로 요 녀석을 자, 갑니다. 자, 주회로는 여기가 1번과 1번 뭐 많이 했죠. 이거 지금 몇 번째야? 1번과 1번. 여기 4번과 3번, 4번과 3번. 그래서 한 거는 이렇게 좀 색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4번과 6번, 4번과 1번, 4번과 1번 여기도 됐고요. 그 다음에 6번과 4번, 6번과 4번도 이렇게 연결. 그래서 주회로는 이제 연결이 끝난 거고, 자, 이제 노란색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여기 보조회로에서 첫 부분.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돼? 여기 4번에서 와야 돼. 여기 1번에서 와야 돼. 여기 1번에서 와야죠. 응? 이거 몇 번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1에서 N으로 가면 돼요. 여기 1에서부터 출발점, 그 다음에 푸시 버튼 1에 N으로 가면 돼. 푸시 버튼 1에 N으로 가면 돼요. 여기 출발해서 여기로 가면 돼. 자, 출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쭉 그려주면 되지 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자, 요것도 뭐 어디에서 와도 돼. N에서 와도 되고 여기 1에서 와도 되죠. 근데 가까운데 N에서 옵시다. 자, N에서 어디로 가야 돼? 이게 바로 릴레이잖아요. 릴레이 1번으로 가면 되죠. N에서 아, 여기가 지금 출발점이고 릴레이 1번 여기가 도착점이네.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1번에다가 연결하면 끝. 그 다음에 또, 자, 또 이렇게 되죠. 또 여기 1번에서 릴레이 1번에서 가도 되지, 이제 알지? 릴레이 1번에서 가도 돼요. 릴레이 1번에서 어디로? 릴레이 8번이야. 이 릴레이야. 릴레이 8번. 1번에서 8번. 아하, 요거 바로 옆에 있는 거에다 그냥 가면 되네요. 그래서 여기 1번 출발점, 도착점. 그래서 이렇게 또 연결하면 되고요. 연결 끝. 그 다음에 또 하나씩 갑시다. 자, 이번에는 여기 갑시다. 여기. N과 N이 가네. 그러니까 푸시 버튼 1에 O하고 푸시 버튼 2에 N하고 푸시 버튼 1에 O하고 푸시 버튼 2에 N 여기로 가야 돼요. 그치? 그래서 얘는 이쪽에서 빠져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그 얘기지. 끝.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연결해 봅니다. 이거 역시 지금 아, 여기 점이 안 찍혀져 있네. 점을 찍어야 되는데. 자, 요 녀석은 아무튼 이쪽에서 연결돼도 되고 이쪽에서 연결돼도 돼요. 아무거나 해도 돼. 자, 우린 여기서 한번 가볼까요? 요거 알지? 여기서 가도 되고, 응? 여기서 가도 되고 여기서 와도 돼. 그래서 이거는 5에서부터 릴레이 3번으로 가는 거죠. 이게 릴레이야. 지금 여기 잘 보면 릴레이 3번 푸시 버튼 1에 O, 푸시 버튼 1에 O 여기죠. 여기. 예? 여기에서 출발해서 릴레이의 3번 여기 있잖아. 여기로 가면 돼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빼와서 이렇게 연결하면 끝. 그 다음 자, 이번엔 요거 하면 되죠. 요거. 자, 여기는 지금 푸시 버튼 2의 C에서 릴레이 2번이죠. 푸시 버튼 2의 C 여기죠. 푸시 버튼 2의 C에서 릴레이 2번으로 가야 돼. 릴레이 2번 여기 있네. 출발점, 도착점. 그래서 전선을 이렇게 빼서 뭐 이렇게 넣어주면 끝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또 이쪽 가볼까요? 이쪽. 자, 여기 릴레이죠. 여기가 릴레이 6번이야. 릴레이 6번에서 여기 램프 1의 L1. 릴레이 6번 어딥니까? 릴레이 6번 여기가 출발점, 여기 L1, 여기가 도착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주면 끝. 응?
그 다음에 또 갑니다. 이쪽부터. 자, 여기 이 선을 또 이제 연결을 하고자 하는데요. 얘는 자, 어딥니까? 바로 릴레이 7번에 해당되고, 릴레이 7번을 어디에서 빼와야 돼? 여기서 빼야 돼? 여기서 빼야 돼? 여기서 빼야죠. 응? 단자대 4번, 단자대 4번에서 빼가지고 릴레이 7번 여기까지 가면 됩니다. 여기가 출발점, 여기가 도착점. 그래서 샥 해서 샥 연결하면 끝이죠. 응? 그 다음 마지막, 응? 요것만 하나 더 하면 되죠. 얘는 가만히 보니까 L2에서 릴레이 7번으로 가면 되지. 아니면 여기서 빼도 되지만 릴레이 7번이 좀 가까워 보이네. 그치? 릴레이 7번에서 L2로 가면 됩니다. 릴레이 7번에서 여기서 여기로 가면 되네. 여기서 이렇게 빼와서 L2로 연결해 주기만 하면 끝난 거죠. 자, 여러분 요거 해석돼요? 선생님도 못해. 자, 요 녀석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번호를 넘버링을 정확히 한 뒤에 그 번호대로만 연결해 주면 작품이 완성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거듭 얘기하지만 이걸 우리가 실제로 작업을 할 때에는 이제 뭐 어떻게 좀 보기 좋게 할 것인가는 이제 그건 좀 두 번째 문제니까 우선은 이런 이론들을 확실하게 다진 뒤에 또 실기도 실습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여기에 이제 전원선을 연결을 해서, 그쵸? 전원선을 연결을 해서 감독관이 실제로 얘를 눌렀을 때 불이 들어오고, 때도 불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푸시 버튼 2를 눌렀을 때 불이 꺼지는, 이게 작동이 되면 합격하는 거지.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또 반복해서 또 봐주셔도 좋고, 다음 강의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